스텔라 사이버는 전 세계 14,000개 이상의 고객에게 보안 운영 서비스를 제공하는 신뢰받는 리더입니다. 글로벌 상위 250대 MSSP 중 3분의 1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가트너에서 120건 이상 동료 리뷰를 통해 평가받았습니다. 스텔라 사이버는 숨겨진 위협을 밝혀내고 공격을 식별, 이해하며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가장 중요한 자산을 보호합니다. 특허받은 센서를 어디에나 배포할 수 있고 수백 개의 사이버 보안 얼라이언스 파트너들과 통합 가능한 오픈 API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들 중 한 곳과 협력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텔라 사이버의 수상 경력에 빛나는 개방형 보안 운영 플랫폼은 하나의 라이선스로 차세대 SIEM, NDR 및 OT, Open XDR, 다계층 AI를 모두 제공합니다. 고객이 있는 곳에 스텔라 사이버가 함께합니다. 현재 로그를 어떻게 분석하고 데이터를 연계하며 workflow를 간소화하시나요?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텔라 사이버는 인공지능 기반으로 자동화되고 사전 설정된 기능들이 모두 내장된 오픈 보안 운영 플랫폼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에이전트 AI workflow가 자율 SOC로 가는 과정을 확인해 보세요. 우리는 인간의 직관이 중요하기에 인간 보조 방식을 우선합니다. 사용자가 여정을 이끌며 AI의 결정을 검토하고 검증하여 AI가 나를 위해 일하도록 합니다. 요구사항에 맞는 로드맵을 어떻게 구축할까요? 스텔라 사이버는 규칙 기반 탐지, 행동 분석, 자동 분류를 결합한 전주기 다계층 AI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 그 결과는요? 더 빠른 대응, 경고 피로 감소, 그리고 자율 보안 운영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통찰력과 진화하는 AI를 결합해 triage 수준을 한층 높이며 자율 SOC로의 여정을 가속화합니다. 이를 통해 분석가는 더 적은 노력으로 더 큰 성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스텔라 사이버는 AI와 SOC 분석가가 함께 협력하며 서로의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여정을 설계했습니다. 자율추론 에이전트는 디지털 동료로서 반복적인 작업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이들은 전문팀처럼 작동하지만 인간은 여전히 통제권을 유지하며 감독하고 승인하며 의사결정을 이끕니다. 이것이 진정한 협업입니다. AI는 반복적인 업무를 처리하고 분석가는 판단력을 더해 함께 대응합니다. 더 스마트하고 빠른 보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스텔라 사이버와 함께 자율 SOC로의 여정을 떠나는 이유는 인간이 항상 주도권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통합 운영을 통해 모든 데이터를 하나의 플랫폼과 하나의 라이선스로 통합하여 사이버 보안을 단순화하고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개방성은 우리의 DNA에 있습니다. 오픈 사이버 보안 얼라이언스 파트너부터 여러분이 신뢰하는 기존 도구 및 데이터와의 손쉬운 통합까지 그것이 바로 스텔라 사이버입니다.